네, 안녕하세요. Django REST Framework 개발 강좌 계속 진행할게요. 그래서 5강인데 이제 저희 PyCharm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이제 개발 환경을 구축하고 이제 뭐 프로젝트 만드는 것까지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당연히 뭐 좀 익숙하신 분들은 너무 당연한 그런 과정들이겠지만 일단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래도 이 강좌를 한번 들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완결성을 가지게 하는 게 제 이제 바람이라서 조금은 중복되는 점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넷에 PyCharm이라고 검색을 해 보시게 되면은 이제 PyCharm이라고 하는 이 개발 환경 있죠? 이 개발 환경에 이 링크가 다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JetBrains라는 회사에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여기에서 이 파이썬에 해당하는 PyCharm뿐만 아니라 정말 여러 가지 언어에 대응되는 이 개발 환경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이거를 쓰다 보니까 익숙해져 가지고 웬만한 다른 언어도 약간 이거를 찾게 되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꽤나 좋고요. 근데 이제 꼭 PyCharm을 써야 되는 건 아닙니다. PyCharm을 써야 되는 건 아니고요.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 관련 쪽에 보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Visual Studio Code 같은 이런 IDE, 그러니까 개발 환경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요. 이것도 정말 좋은 환경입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제가 편한 PyCharm으로 진행하겠다는 거. 그래서 PyCharm으로 이제 여기 링크를 한번 들어와 보시게 되면은 그럼 이제 이런 게 나올 거예요. 이제 버전이 프로페셔널 버전이랑 커뮤니티 버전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 버전은 이제 이거는 유료 버전입니다. 유료 버전이라서 이제 추가적으로 저희가 장고 개발을 함에 있어서 Django framework를 인식을 해가지고 조금 더 편리한 기능을 제공해주고 뭐 DataGrip이라든지 아니면 웹 언어들에 대한 지원이라든지 그런 소소한 것들이 좀 더 추가되어 있는데, 근데 저희는 커뮤니티 버전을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커뮤니티 버전으로 다운로드를 받아주시고 그리고 모두 설치를 다 끝내신 다음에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 설치하시고 나면은 그럼 이런 창이 뜰 거예요. 이제 크기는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크기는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제 PyCharm, 이제 New Project, Open 뭐 등등등 하면서 이런 식으로 프로젝트를 볼 수 있는 창이 뜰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저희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 줄 겁니다. 참고로 이제 이 설치하는 데 있어서 뭐 선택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꼭 뭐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그런 뭐 규칙이 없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진행을 하셔도 상관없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측 상단에 저는 이제 New Project라는 버튼을 이용해서 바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 줄 거고요. 여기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최상단은 여기 Python Project 1이라는 임시 프로젝트 명이 적혀 있죠. 그런데 이제 이거를 그대로 사용하진 않고 저는 이제 프로젝트 명을 이제 Pragmatic DRF 라는 이름으로 하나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Pragmatic은 참고적으로 실용주의의 영어 버전이고요. 네, 그래서 실용주의 뭐 약간 이름도 나중에 로고로 만들어 놓으면 좀 그럴듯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거를 좀 자주 사용을 하고 DRF니까 이제 DRF라는 이름 달아줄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름은 원하시는 대로 지정을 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 파이썬 interpreter라고 되어 있어서 새로운 가상 환경을 생성한다 라는 이 메뉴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New Environment Using Virtual Environment 라는 이 내용이 나와 있죠. 근데 혹시나 이 진행을 하시기 이전에 파이썬 자체가 안 깔려 있으신 분들은 파이썬도 깔아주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3.10 버전 파이썬을 이용을 해서 가상 환경 또한 이렇게 진행을 해주고 있다는 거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 가상 환경을 생성할 수 있는 Virtual Environment 이 패키지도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아마 여기에서 진행이 되지 않을까 <laughs> 생각합니다. 제 컴퓨터가 이제 다 좀 설치가 돼 있다 보니까는 이거는 혹시나 설치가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에서 파이썬 그리고 Virtual Environment 설치법을 한번 찾아보시고 설치하신 이후에 진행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 내용을 보게 되면은 간단하게 이 로케이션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 이 폴더 위치에 저희 파이썬 라이브러리들을 이제 별도로 다 설치해 줄 이 가상 공간을 하나 추가적으로 마련해 주겠다라는 뜻입니다. 나중에 이거 생성되는 거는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밑에 create a main py welcome script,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main.py라는 파일에 이제 뭐 welcome script 간단한 파이썬 기본 코드를 적어주겠다라는 건데 이거는 저희는 필요 없겠죠. 어차피 저희가 다 할 거니까 이거는 없애주시고 그리고 나서 바로 create 버튼을 만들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시게 되면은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 그래서 여기 창이 떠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이제 프로젝트 그리고 여기 저희가 아까 설정했었던 거죠. venv라는 폴더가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에 lib script라고 하면서 여기 사이트 패키지에는 외부 라이브러리들, 파이썬 라이브러리죠. 그리고 이게 스크립트 안에는 저희가 만들어 놓은 가상 환경을 구동시킬 파이썬 파일들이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면은 간단하게 프로젝트 설정이 끝났고 이제 추가적으로 여기에다가 저희가 사용하려는 건 장고니까 장고를 설치하고 그리고 나서 구동하는 것까지 해야겠죠. 근데 그거는 이제 다음에 바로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간단하게 만들었고요. 다음 시간에 바로 장고 설치하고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